만나러 갈게. 우리를 불러줘 그려줘 놀랍고 신기한 마법 스케치북. 도레미파솔라시도 아름다운 멜로디 현실에서 밤이라도 밤새도록 노래해. 징가징가 너희를 위한 멜로디 징가징가 밤새도록 연주해.
우와, 진짜 재밌겠다. 다들 여기 마법 스케치북 보이지? 나랑 라라가 했던 것처럼 너희가 좋아하는 것들을 한번 그려봐.
일단 머릿속으로 뭘 그릴지 생각하는 게 중요해. 다들 생각했지? 그럼 오른손을 높이 들고
빈 스케치북 종이 위에 원하는 걸 그리기만 하면 돼.
사각사각 쓱싹 쓱싹 사각사각 쓱싹 쓱싹 같이 그리자.
빈 스케치북 종이 위에 원하는 걸 그리기만 하면 돼.
사각사각 쓱싹 쓱싹 사각사각 쓱싹 쓱싹 사각사각 쓱싹 쓱싹. 으아, 실수로 이상한 걸 그려버렸어.
엉뚱한 그림이 되어버렸네. 그러고 보니 그림을 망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어? 레니, 스케치북이 이상해.
뭉치 뭉치
뭉치?
뭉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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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치.
잠깐만! 혹시 친구들이 스케치북으로 안 돌아갈까봐 그런 거야? 정말?
레니랑 라라가 친구들을 빼앗아갔다. 뭉치 뭉치.
빼앗아간 게 아니야. 같이 잠깐 놀고 있었던 거야.
우린 요정들을 빼면 친구가 없다. 뭉치 뭉치.
뭉치! 너희도 우리랑 친구가 되면 되잖아.
뭉치?
친구들을 빼앗아 간 게 아냐. 너희를 싫어하는 것도 아냐. 사투리에 그리는 낙서일지라도 모두 다 스케치북 안에 친구들. 뭉치자 뭉치자 뭉쳐버리자. 너희도 우리와 친구가 되자.
뭉치자 뭉치자 뭉쳐버리자. 뭉치고 너희와 가까워질래. 뭉치자 뭉치자 하나가 되자. 합치고 합쳐서
나도 그림을 그리고 싶다. 나도 그리고 싶어.
나도 나도 나도!
사실은 나도.
같이 그리자, 뭉치. 너희가 그리고 싶은 상상은 뭐야?
빈 스케치북 종이 위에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파티.